Hello, 안녕하세요. 헬로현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으로 돌아왔어요. 박스도 엄청 크죠? 제가 한참 고민하다가 삼성 m7 스마트 모니터를 구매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도록 할게요. 저의 언박싱 필수품. 테이프는 과감하게 잘라서 박스를 먼저 열게요. 맨 위에는 어, 모니터 조립 가이드가 있었고, 이 부분에는 책자가 하나 더 있고 HDMI 케이블, 전원 케이블, 그리고 뒤에 이렇게 리모컨이 있어요. 그리고 검은색 케이블이 하나 더 있네요. 그리고 왼쪽에는 모니터 받침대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받침대랑 연결해야 하는 스탠드 부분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안에는 모니터가 있는데 생각보다 진짜 무거워서 <laughs> 옮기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조립할 수 있도록 박스는 옆으로 움직일게요. 일단 먼저 이 받침대랑 막대기를 연결했어요. 그래서 이제는 사 번을 할 차례예요. 그림에는 박스에 들어있는 상태에서 하라고 나오긴 하는데 뭐 벌써 빼가지고 그냥 이렇게 할 거예요. 받침대랑 막대기랑 이렇게 모니터만 연결하면 돼서 엄청 간단해요. 이렇게 쏙 넣어주고 저 두 나사를 조여주면 돼요. 저는 screwdriver가 없는데 요즘 유럽 폭염 너무 심해가지고 며칠 전에 선풍기를 샀는데 다행히 거기에 그 나사 조이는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유용하게 재활용 중. 효율은 똥이지만 그래도 낑낑 조립 성공했어요. 짜자잔! 이게 삼성 m7 모니터의 뒷모습이에요. 이렇게 화면, 막대기, 받침대 이 세 개를 연결했어요. 여기 왼쪽에는 전원 케이블을 넣는 포트가 있어요. 이게 전원 케이블이니까 이쪽 끝으로 여기에 이렇게 꽂으면 돼요. 어, 그런데 이 끝은 어, 한국 전기 소켓을 위한 플러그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못생긴 검정색 케이블도 있어요. 전원 포트 넣는 부분은 똑같은데 이쪽 끝은 어, 이렇게 스위스 플러그 모양이에요. 이것까지 넣어준 것은 고맙긴 한데 검정색 색깔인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이 연한 회색을 사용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케이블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HDMI to HDMI 케이블이에요. 이렇게 뚜껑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리모컨. 어떤 리뷰에는 리모컨이 검정색이던데 어, 저는 리모컨도 모니터처럼 흰색이에요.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게 그 전원 포트이고 이쪽에는 HDMI 포트가 두 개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-C 포트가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유에스비-A 포트도 세 개가 있고 VESA mount도 있어서 모니터 arm을 구매해서 연결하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도록 이런 벨트 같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뒤에 너무 복잡하지 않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실 수 있어요.
짜자잔, 모니터의 앞모습이에요. 십삼 인치 맥북을 보다가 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보니까 완전 커요. 그리고 리모컨은 먼저 밑에 플라스틱을 빼야 작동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제대로 눌러보면 짜자잔, 전원이 켜졌어요. 언어는 어, 뭐 영어로 해주고 나머지 기본적인 설정들도 쭉 해줄게요. 일단 인터넷에 연결해서 가장 먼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어, 해주고 있어요. 이제 설정은 다 끝! 지금은 컴퓨터는 이렇게 따로 연결하지 않았고 이렇게 모니터 자체로 사용하고 있어요. 음, 삼성 티비 플러스를 통해서 어, 티비 채널도 볼 수 있는데 아직 쭉 둘러보진 않았는데 독일어로 스폰지밥도 볼 수 있고 어, 뉴스도 볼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미리 설치된 어, 미디어 오티티 앱들도 되게 많아요. 저는 넷플릭스랑 디즈니 플러스를 구독 중이어서 그것들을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. 넷플릭스에 로그인을 해봤는데 그러면 이렇게 뜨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. 요즘 우영우 드라마 엄청 인기 많던데 저는 다 나오면 정주행하려고 아끼는 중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다큐멘터리인데 벌써 다 봤어요. 그리고 이 워크스페이스 섹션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컴퓨터를 연결해서 볼 수 있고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 프로그램들을 어, 모니터 자체에서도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어, 이 기능은 잘 안 쓰게 될 것 같아요. 아직 책상을 어떻게 새로 정리할지 좀 고민 중인데 어, 맥북을 모니터로 연결하면 이 키크론 키보드랑 애플 매직 마우스를 사용할 것 같아요. 둘 다 무선이어서 따로 모니터랑 연결할 필요도 없어서 좋아요. 그리고 잃어버리면 안 되는 리모컨은 항상 모니터 근처에. 옆모습을 살펴보면 엠 에잇만큼 얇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컴퓨터를 이제 어, HDMI 케이블로 연결했어요. 저는 그냥 충전할 때 사용하는 유에스비-C to 유에스비-C 케이블을 사용하면 어, 될 줄 알고 한참 <laughs> 시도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썬더볼트 쓰리 케이블을 애플 공홈에서 조금 전에 주문했고 내일 바로 도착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유튜브로 플레이리스트도 좀 틀어봤는데 모니터 자체 스피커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어, 썬더볼트 케이블이 진짜 다음날 아침 바로 도착했어요. HDMI 케이블은 이렇게 허브를 통해서 연결해야 하고 노트북 충전이 안 돼서 조금 불편했는데 어, 바로 뜯어서 유에스비-C 케이블로 바꿔줄게요. 박스를 열면 이렇게 그림이랑 똑같이 생긴 케이블이 있어요. 여기 끝에 썬더볼트 그림이 그려져 있고 일반 충전선보다 조금 더 도톰한 느낌이에요. 이렇게 나란히 옆에 두고 비교하면 이게 그냥 충전할 때 쓰는 케이블이에요. <laughs> 어, 오래 사용해가지고 상태가 조금 안 좋아요. 이제 유에스비-C 케이블로 연결해서 이렇게 맥북 화면을 삼성 모니터에서 볼 수 있어요.
이 줄 하나로 디스플레이도 전송되고 충전도 돼서 진짜 짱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삼성 m7 모니터 언박싱이랑 어, 첫인상을 담아봤는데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Bye!